길 건너면 경동시장이에요. 경동시장 제일 입구에 있는 가게가 과일 가게고, 또 이쪽은 땅콩 등 견과류, 견과류 파는 가게네. 송이버섯도 있고, 뭐 능이버섯, 대추, 땅콩, 아몬드, 곡물, 콩, 팥 뭐 이런 거 파고, 다 초엽을 장식하고, 건어물 가게하고, 여기 다 건어물 가게네. 어? 건어물 가게가 입구에 다 진치고 있네. 그 다음은, 그 다음 가게는 새우젓이야. 젓갈류. 새우젓뿐이 아니라 뭐 강경 육젓도 있고 오젓도 있고 육젓도 있고 오젓도 있고 그러네.
아줌마.
어, 이런 거. 사람 많다요. 젓갈류에. 지금 김장철이 다가와서 그런 모양인데, 어? 이쪽으로도 시장이 있어. 이쪽으로도 시장. 두 번째, 세 번째. 들어오고 나서 세 갈래 길이네. 일단 센터로 진입해 보겠습니다. 센터로. 이게 나물. 어휴, 나물도 싱싱하다. 콩나물, 고사리, 취나물, 뭐 그런 거. 젓갈류는 아직도. 강원상의 배추, 열무, 파. 우측부터 가보자. 여주에서 잘 안 보이던 고구마가 여기 와 있네, 다. 어? 꿀고구마. 고구마가 여기 서울에 다 올라왔어. 이건 건어물, 이게 건어물 가게네. 멸치. 여기도 멀어 아주. 아주 먼데 저 멀리까지 있는데, 아무튼 센터로 들어온다는 게 센터 세 길인데, 여기는 센터 세 길이야. 여기부터 세 길이야. 세 길이 도처에 발달돼 있네. 음, 돼지 껍질이야 뭐야. 우리 옆길이고. 이게 센터 길이죠. 고추.
심간에 떡집도 있고. 이야, 이런 것도 옛날엔 자주 봤는데 보기도 어려운 가래떡이 여기 나와 있어요. 떡집인데 지금 전문적으로. 음, 무슨 유명 떡집인가 봐. 텔레비전에도 많이 나왔는데 그 시절 그 맛. 새길. 사이사이에 이렇게 샛길이 있어. 편하네. 점포는 문을 닫. 이건 빵이야 그냥. 먹는 순댓국, 뼈 순댓국 파는 식당도 있고. 여기도 샛길. 어? 좌우로 이렇게 샛길이 있어. 쪽파가 만 원, 청가시 오천 원, 천수무, 천수무라고도 있나 보지? 팔천 원. 쪽파는 보성이 유명한 것 같아. 이쪽으로 가로가 쫙 있습니다. 이쪽으로도 여기 맨 주차 구역이면서 무슨 청가 뭐 고, 청민 정민청가라고 그러네. 하면서 여기는 저기 아니야? 여기는 청량리 그 청과물 시장, 시장 같은데, 밤고구마 여주, 여주가 여기 와 있잖아. 키로에 만 오천 원. 만 오천 원? 아니 오 킬로그램에 만 오천 원이면 비싼 거 아닌데.
고구마는 여기 다 와 있어요. 이게 완전 고구마집 아니야.
아, 그렇지.
만 원씩이네.
그냥 슬슬 운동이라도 하면 되는데 걷, 걷기라도.
고구마 정렬도 쫙 해놨네. 만 원에서 만 오천 원 사이에 다 있네.
잘라주면 잘라주는데 그냥 갖고 가지 마.
여기도 양배추 삼천 원 아니야. 양배추는 삼천 원이야 보니까. 이쪽은 왜 과일 가게가 많냐? 이 가로가 청량리 청과물 도매시장이야. 이 가로가. 이 보이지? 이렇게 어디 있어? 청과물 도매시장이라고. 지금부터는 청량리 청과물시장 일 출입구로 들어가 봅니다. 근데 일 출입구 입구에 승용차가 딱 가로막고 있네. 예? 얘도 있으면, 어휴, 뭐야. 빠꾸도 안 해. 여기는 청과물 시장이라서 과일이 도배를 했지. 바나나 우유 한 송이에 삼천 원이야? 엄청 싸다, 얘.
자, 귤. 자, 사천 원 가져가세요. 자, 귤 사천. 자, 그린키위 오천.
아, 바나나가 삼천 원이야. 엄청 싼 거야. 자, 전체적인 시장. 청과물 도매시장이야.
양쪽에 많아. 지금 점심때가 됐나 보네. 바나나 한 송이에 삼천 원씩 하네. 매장 안에 이렇게 많아. 요거는 잘생겼다. 그러니까 오천 원씩 하지, 여기. 이 대봉감만 그냥 전문적으로 싸놨네. 여기도 대봉감 전문이야. 딸기도 있어, 그 와중에. 연시, 어, 신나네. 배낭에 담아갈 수가 없어. 여기 청과물 시장 이 번 출입구야. 이 번 출입구. 좌우로도 우, 여기는 좌. 여기서 우측으로 하면 청량리역이고 좌측으로 하면 청량리 전통시장이에요. 여기가 원래 도매시장인데 전국에 있는 상당 물건은 여기 다 와 있는 것 같아. 내가 건물 시장은 이걸로 끝났네, 일단은. 여기가 전통시장인데 지금 온 시장이고, 이게 전통시장이야. 날짜도 나오네. 십일월 칠일. 어, 좀 전에 날짜 나왔는데 그새 없어졌어. 조만간. 토박이 시장이네, 옛날에. 여기 써있잖아. 따뜻한 정을 나누는 전통시장. 족발도.
나 족발도 그 석간에 홍보집만 가거든.
여기 쫙 있어. 이 직진하는 것보다는 이쪽이 더 나은 것 같은데, 이게 제대로 됐는데, 응? 튀김 붙어 있고, 왼쪽은 족발이고, 이게 옛날 전통시장이다, 이건 정말. 아까는 청과물 시장이었고, 이건 기존 시장이야. 통닭 튀김, 족발, 족발집은 많어. 양쪽이 족발집이네. 오토바이, 자전거 거치대. 어, 이건 족발 동네네. 참기름 떼는데. 핸드폰 가게도 그 와중에 있어. 핸드폰. 오리고, 닭발, 고추가게.
어이, 문 닫은 집은 뭐야? 꽃꽃에 대양 통닭, 통닭집들입니다. 여기는 리모델링하고 야외에서 먹게 만들어놨어. 여기가 청과물시장 제삼 출입구 동서시장이야. 저쪽 출입구는 제이 시장이고, 또 청과물시장인데 입구가 삼 출입구야. 이 출입구가 제일 번, 번화하네. 그래서 봐보자. 여기는 활성화가 확실히 덜 됐네. 이 출입구는 그냥 아우성이던데. 값은 싸. 살만한 게 여러 가지 보이는데 이거 들고 갈 수가 없어갖고. 여기는 간판도 노란색으로 딱 통일했어. 어? 상인회에서 결정했나봐. 노란색으로 하기로 있죠. 색깔로 구분을 해야 되거든. 이 가로시장도 있고.
또 붙나 보지 누가.
음, 주차장이고.
예쁜데 오천 원이래. 한 알에 천 원. 반짝반짝하다. 이게 다 판다 농산이야. 와, 이 안이 되게 넓어. 다 판다 농산이야. 이게 다 있어. 요새는 이런 매장이 동네마다 다 있더라고. 이렇게. 어? 야채를 집중적으로 파는 거야. 여기 양배추는 이천 원뿐이 안 하네. 삼천 원인데 원래.
아니 거기까지 언제 갔지?
아니 우리 어차피 밥 먹어야 되잖아.
이거 뭐 누가 사셨어요?
아, 뭐 네, 제가 샀어요.
지금 철이네요. 뭐 드릴까요? 몇 단 드려요, 사장님?
대파가 이천 원하고 대파가.
저 길 건너가. 어디가 보이나? 수산시장인데 여기 버스 정류장이 바로 있는데 여기가 바로 청가물 청량리야. 수산시장 수산물 도매 소매 이게이트라고 하네. 인도로 갈 게 아니라 차도로 들어가야 돼. 어 근데 무슨 뭐 이런 고가구 같은 것들 판다. 그 가구점을 지나고 나면 이렇게 청과물 시장이 있, 아니 수산시장이 있습니다. 청과물 시장이 한참 있다 보니까 맨 다 청과물 시장이래. 수산시장이 있어요. 갈치부터 갈치, 고등어 자반부터 시작하네.
어, 저거도 그대로?
한 무더기 만 원.
아유,
네, 맛있게 먹고요.
네.
오천 원씩 한 그릇 싸. 멸치보다 싸.
어, 수산시장 전경입니다.
아, 자연산이요.
완전 바다네. 어휴, 개야, 개.
국산이라서 아주 좋은 거라고.
꿀찌개 횟감. 홍어. 오, 홍어가 잡아온 거 다 갖다 놨나 보다. 여기 홍어만 전문인가 봐. 홍어회. 홍어회 싸는 거 봐.
저거 아주 몽땅 만 원이고. 자, 어서 오세요. 조기 보세요. 조기 너무 좋아요.
홍어 사시미가 많이 있어. 이쪽보다는 왼쪽 면보다는 오른쪽 면에 사람이 많네. 왜 그런 거야? 이쪽 면, 이쪽 면에 사람이 별로 없어. 이쪽 면에는 사람이 이렇게 간간히 다 이쪽에만 붙었어. 희한하네. 그냥. 담배 꼬나 물고 뭐. 이쪽은, 이쪽은 열중쉬어.
갈치 들어가세요. 잡아도 박사 있나?
산새우 들어가요.
송림장 여관이 보이면 끝이야. 송림장 여관, 모텔 뭐 이런 것들이. 저 밑에 빌딩도 있는데. 그래서 여기를 마지막으로 시장이 끝납니다. 수산물 시장. 여기가 청량리 수산시장. 이게 뭐냐면 수육국밥이야. 보승회관. 제기동에 있는 데인데. 나주 곰탕집보다 더 나은 것 같아요. 어, 뭐 먹으라고 그러나? 그냥 먹어요. 팔 넘어가고.